가을무 단맛의 시작. 무가 가을부터 맛있어지는 이유는 기온이 내려가면서 전분이 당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단맛이 서서히 올라옵니다. 낮에는 햇빛으로 영양을 만들고 밤에는 당분이 뿌리에 저장. 가을의 큰 일교차가 무의 당도를 높이는 핵심. 대한영양학회에 따르면 기온이 낮을수록 무의 당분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가을보다 겨울무가 단맛이 깊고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가을무는 수분이 많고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 생으로 먹기에 가장 좋습니다. 무에는 소화효소 디아스타제가 풍부해 속을 편하게 하고 식사 후 생무 한 조각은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합니다. 무의 부위별 맛도 다르다. 윗부분은 단맛이 강해 생채용으로, 가운데는 단맛과 식감이 균형 잡혀 국이나 조림용으로, 아랫부분은 매운맛이 돌아 깍두기나 김치용으로 좋습니다. 가을무는 아삭한 상큼함이, 겨울무는 진한 단맛이 강점입니다. 근거 있는 유익한 정보 구독하고 함께해요.